설천주반색 초호승열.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은 백삼십오 번째, 여기 보니까 뱀이, 어우, 큰 혓바닥을 내밀고 있네. 뱀이, 그죠? 그래서 혀설, 어, 동물, 특히 도마뱀이나 뱀의 혓바닥을 보고 그린 상형문자라 그럽니다. 상형문자. 혀설, 혀설. 일천천에, 일천천. 자, 만들어졌을 땐 뱀의 혀를 보고 그랬겠지만, 이렇게 일천천에 입구 하면은 천 개의 입, 천 개의 입 해서 동물의 혀를 보고 그리긴 했지만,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우리 그 사람의 혓바닥이나 언어, 말, 말에 관련된 뜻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혀설은 뱀이나 도마뱀의 동물의 혓바닥을 보고 그랬다 하지만, 자, 우리가 실제로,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보니까 혀설, 살활, 말씀하. 자, 살활, 말씀하 해가지고 혀, 인간의 혀와 관련된 뜻을 많이 나타내겠습니다. 자, 필수는 삐침별 한일 뚫을곤. 자, 말로 다 쓸 수가 있죠. 입구 하니까 일천천, 천군에, 그죠? 천구. 입이 천개다. 혀에는 입에 천개나 있네. 그래서 혀설이 되겠습니다. 쉽죠? 일천천만 쓸 줄 하면은 일천천에 입구 하니까 혀설. 자, 집사. 정말 집이란 뜻이에요. 사옥. 어, 사옥 할 때 사. 사람인의, 사람인 머리에 혀설이네. 그죠? 혀설. 혀설은 집사. 우리가 집옥이 있죠. 집옥. 집옥. 그러면 사옥 하니까 뭐예요? 집이 되는 거죠. 집. 그 다음에 집도 가가 있죠. 자, 집에 관련된 글자는 아주 열 자 이상 글자가 많습니다. 집은. 자, 집사, 사람인 머리에 혀설인데 필순이 요렇게 방패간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삐침별 이렇게 쓰려고 그러니까 복잡하죠? 그렇게 실제 다른 글자와 합쳐질 때는 사람인의 방패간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야 쓰기 쉽죠, 그죠? 삐침별보다는 그냥 가로로 가는 게 더 쉽겠죠. 그래서 이제 글자들이 실제로 혀설을 쓸 때는 삐친 별이지만 집사에서는 두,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버릴사, 버리다, 취사 선택, 버리느냐 취하느냐, 취사 선택할 때 사자가 되겠습니다. 자, 재방변, 손수 재방변에 갈고리걸 치킴 해주고 사, 집사를 써주면은 버릴 사가 되겠습니다. 버릴 사. 취하느냐 버리느냐, 취사 선택할 때 버리다, 버리다, 포기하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살활, 살활은 삼수가 왔네요. 삼수는 물이죠. 자, 우리는 혀설, 혀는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다네. 우리가 입, 혀는 입이죠. 그죠? 입에 물이 들어가니까 사네. 혀에 물이 들어가니까 사네. 우리가 혀에다가 물을 공급해 주니까 산다. 살활, 생활, 사활, 죽을 사, 사라하, 살활 할 때, 음, 살활이 되겠습니다. 활동, 재활, 활기, 활력, 활발하다 할 때 살활은 혀에 물이 있어야 되네. 살활. 자, 그 다음에 말씀화, 말씀화는 은, 말씀은 변에, 말씀은 변에, 혀설은 말씀화가 됐네. 그죠? 말씀화, 말하고 관련되네. 말하고, 혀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담화, 대화 그러잖아요. 이거 할 때 화자가 되겠습니다. 은설, 은설, 삼, 삼설, 삼설, 인설, 인설, 수사, 수사. 이렇게 하면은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복잡하지가 않네요. 그죠? 천구, 일천천에 입구, 혀는 입이 천개네, 집사는 사람인의 혀설인데 필순이 쉽게 바꿔준다. 쉽게 일, 이 이렇게 모양을 쉽게 바꿔줬더라. 혀설은 비친 별, 비친 별, 한일, 뚫을 콘 해주고 밑에 입구, 천, 천만, 십, 십만 할 때 천이죠. 일천, 천에 입구, 천구, 천구. 아주 쉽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인 머리에 비친 별, 파인불, 사람인 머리에 혀설인데 쉽게 쓰기 위해서 그냥 일, 이 해주고 입구를 넣어주면은 집, 벌, 집, 사, 집, 사, 사옥 할 때 사자가 되겠습니다. 사옥 할 때 사자. 버릴 사는 사자 음이 그대로 와서 재방변 손수, 손수만 붙여주면은 자, 지킴 해주고 사람인, 사람인의 집, 혀설 일, 이, 뚫을곤, 구 해주면은 버릴사, 버리느냐 취하느냐 취사 선택할 때 사자가 되겠습니다. 사, 집사 발음이 그대로 왔네요. 그죠? 살활, 살하는 삼수변 점을 찍어주고 좀 밖으로 나와서 점을 찍어주고 점 바로 밑에서 점을 향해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혀설, 혀설, 비친별, 한일, 뚫을곤, 입구, 구, 천구, 살활, 생활, 사활, 죽고 살다, 죽느냐 사느냐, 죽을 사, 살활 하면은 사활. 자, 말씀화, 말씀화는 말씀은혜, 말씀은은 사, 일, 이, 삼, 사, 입구, 사구. 입이 네 개라서 말을 잘해서 말씀은이 되고, 그에 혀설이 오니까 말하고 관련돼 가지고 말씀화, 담화, 대화 할 때 화자가 되겠습니다. 오늘 좀 쉽, 쉽네요. 전부 다 글자가. 혀설은 천구, 인설, 삼설, 삼설, 언설, 언설 이름을 불러주면은 쉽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혀설은 백삼십오 번째로 도마뱀이나 뱀의 혀를 보고 만든 상형문자라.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할 때는 사람, 이 사람하고 관련된 진짜 혀나 말에 관련된 글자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그러질 천, 발이 이렇게 삐딱하게 있네. 삐딱하게 어그러지다, 엇갈려 있다 그런 뜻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어그러질 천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설천 주간색, 그 다음에는 배주, 배가 여기 하나 있네. 그죠? 그 다음에 그칠간, 그칠간, 빛색, 설천 주간색 우리 차례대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설천 주반색 초호 징열의.